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7월 26일 이 밤이 한참 깊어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면 이제 12시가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여러분들 굉장히 더웠죠? 그렇지만 아주 시원한 뉴스 하나가 나왔어요. 바로 윤석열 총장의 후원금 오늘부터 정식으로 시작됐는데요. 만 하루도 안 돼가지고 25억여 원의 최고 말하자면 한도 모금액을 모금 한도액을 다 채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얘기는 결국 뭡니까? 우리 야권에서 정권 교체를 하겠다는 의지가 그만큼 강하고요. 그동안에 이재명이, 그 다음에 이낙연이, 추미애, 또 문재인 이런 사람들의 과거에 이 모금 액수가 쭉 나왔는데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대대적으로 그야말로 열정적으로 우리 야권에 있는 국민들이 윤석열 총장 후원금 모금에 이 적극적으로 참여했다는 거 정말 우리 정치사의 또 하나의 기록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 내역을 여러분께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금 첫날 한도에 25억 6,545만 원 목표가 달성이 됐는데요. 하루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후 8시 15분에 마지막 입금을 끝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래 오늘 오후 4시 30분만 하더라도요, 19억 5,400만 했었는데 불과 4시간 만에 한 6억 정도가 더 추가적으로 거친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 이낙연 이런 후보들과 비교해 볼 때 게임이 안 된다. 그래서 지난 9일날 후원 계좌를 열었던 이재명 지사의 경우에는요, 첫날 9억 854만 원, 그리고 그 다음에 3일 만에 후원금이 15억을 돌파했어요. 그리고 이낙연 전 대표의 경우는 첫날 8억 1,425만 원, 추미애는 첫날 2억 2천만 원을 모금했습니다. 그래서 예비후보 등록 한 사람들은 후원회를 들 수 있고, 대선 선거비용 제한액이 513억 9,900만 원인데요. 513억 그냥 900만 원입니다. 여기에 5%에 해당되는 25억 6,545만 원까지만 모금할 수 있고, 후원자 1인당 기부 한도는 1,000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총장이요, 방금 전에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감사 입장문. 그래서 이거는요, 며칠 되지 않으니까 제가 여러분들께서 윤석열 총장 오늘 후원금 사상 최대, 최단 시간 내 최대 모금을 한 거예요. 여기에 관한 입장문을 말씀드리면, 안녕하세요, 윤석열입니다. 어떻게 감사 인사를 드려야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대통령 예비후보 후원회 계좌를 열고 모금을 시작했는데 많은 분께서 마음을 모아주셔서 단 하루도 안 돼서 26일 오후 8시 15분 마지막 입금을 끝으로 총 25억 6,545만 원의 후원금 모금 한도액이 달성됐습니다. 기록적인 모금이 이루어진 상황을 보니 정권 교체를 염원하는 국민의 열망이 표출된 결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마음을 보태주신 여러분과 함께 상식이 통용되는 공정의 대한민국 꼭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감사문에서도요, 윤석열 총장의 키워드, 즉 상식, 그 다음에 공정, 여러분께서 꼭 기억해 두시고요. 상식과 공정이 통용되지 않는 나라를 만든 문재인 대통령의 심판의 날은 3월 9일로 이제 점점 가까이 온다. 그리고 이 기부금 총 한도를 다 챘는데요. 오늘 이 기부한 사람 중에 뭐라고 그럴까요? 좀 특색 있는 인물은 바로 김부선 씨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김부선 씨는 일찌감치 자기가 10만 원 후원을 했다라는 사실을 페북을 통해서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 페북을 통해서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10만 원 기부했다고 하는 것은 이재명과 가장 뭐라고 그럴까요? 지지율 싸움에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1위를 고수하고 있는 윤 총장에 대한 지지를 통해서 반 이재명 분위기를 만들려는 그런 계산된 행동에서 후원금을 보낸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10만 원 후원한 인증샷까지도 올렸어요. 그러면서 윤석열 총장에 대한 동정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 길을 가지 않는다면 더 편한 인생일 텐데 비바람 길을 걷는 것 같아 안타깝다. 그리고 윤 총장이 앞으로 험한 길을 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우려를 하고요. 무엇보다 그의 올곧은 소신을 믿는다. 이렇게 응원하고 있고요. 그리고 윤 총장의 비난과 비판 속에서도 묵묵히 걸어갈 줄 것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지사는요, 이러한 김 씨의 후원금과 관련해 가지고요, 완전히 무시하는 그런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김부겸, 김부선, 김부겸이 아니고요, 김부선 씨 이 후원금이 상당히 이례적이고 특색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참고적으로 문재인 대통령 2017년도 20대 대선 때 계좌 개설 하루 반나절 만에 7억 3,108만 원을 모은 바 있으니까요. 무려 3.5배나 많이 걷어들인 거예요. 그만큼 현 문재인 정권에 대한 이 반발, 분노가 크다. 이것이 이제 오늘 모금 한도액을 통해서 이제 표출된 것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만큼 정권 교체 이 압박, 여론이, 분노의 여론이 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야권은 반드시 단일화돼야 되겠고, 국민의힘은 하루라도 먼저 이것저것 계산하지 말고요. 이러한 국민의 열정적 뭐라 그럴까요? 지지, 성원 이런 것을 담아서라도 국민의힘에 입당하는 시기를 땡기는, 당기는 그러한 상황의 변화로 읽어주는 것이 우리 오늘 이렇게 그야말로 이 후원 열의를 보내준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요, 지금 현재 윤석열 총장, 오늘 결국 41명의 국회의원들이 쉽게 얘기해서 윤석열 계파가 형성된 것이죠. 입당을 촉구하는 성명을 냈고요. 바로 어제는 국민의힘 전현직 당직자들 6명이 윤석열 총장의 캠프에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 총장 지시사항이 뭡니까? 당내 주자를 도와라, 캠프에 들어가라 이렇게 됐는데 어쨌든지 간에 8월 중순에 입당을 할 때까지는 윤석열 총장은 국민의힘 당내 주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당 안에서는 이 제재 문제, 즉 어떤 수준의 제재가 필요하냐, 이런 지금 얘기가 거론되고 있고요. 특히 오늘 있었던 최고위원회에서 이런 이 제재 문제를 다루고 있는 이 한기호 사무총장이 이 입장을 밝혔습니다. 윤 총장은 아직 입당하지 않은 상황으로 캠프 편성에 참여한 것은 후보에게 조언을 건네는 것과는 전혀 다른 문제다. 그렇기 때문에 사무총장으로서는 윤 총장은 야권 인사지만 캠프에 들어가는 것은 온당치 않다고 본다. 당협위원장 사퇴 사유가 되는지 검토할 사안이고 당헌 당규에 위배가 되는지 의견을 수렴해서 검토하겠다. 그리고요, 배현진 최고위원도 우려스럽다. 김용태 청년 최고위원도 공당에는 원칙이 있다. 당이 콩가루 같다는 비아냥을 누가 듣게 만들고 있냐. 이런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준석 대표도 오늘 이렇게 41명의 국민의힘 의원들이 성명을 발표하고, 그래서 이제 사실상의 친 윤석열계가 아니냐, 이런 지금 현재 이 분위기가 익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특정 인물의 이름이 붙은 계파가 탄생하는 것은 정말 지양해야 할 텐데, 할 행태인데, 언론이 그런 이름까지 붙일 정도로 계파성을 보였다면 그런 행동을 하신 분들이 경솔하다고 생각한다. 특정 계파로 이름이 언급된 분들은 계파적 행동을 자제해서 다시는 그런 이야기를 안 나오게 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런 징계 문제와 관련해서는요, 바로 어제 저녁에 광진 건대 앞에서 치맥 파티 미팅을 가졌지 않습니까? 치맥 회동을 가졌는데 그 자리에서도 징계 문제가 나왔어요. 왜냐하면은 이 4명 중에 2명은 사전에 이준석 대표한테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내가 윤 총장의 캠프에 갑니다. 근데 나머지 2명은 일체 얘기를 안 한 거예요. 근데 마침 어제 치맥 미팅을 할 때 이준석 대표와 그 다음에 윤석열 총장의 바로 뒷자리에는 누가 앉았냐면은 김병민 전 비대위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윤 총장한테 농반 진반으로요, 총장님 8월에 입당 안 하시면 저 사람 제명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또 그러면서 진짜 제명할 수밖에 없다. 그 이유는 당헌 당규에 대한 해당 행위다, 이런 규정이 있다. 그러면서 윤 총장이 만약에 8월 중에까지 입당을 안 하면 윤 총장 캠프에 참여한 사람들은 우리 당 후보를 돌 방법이 이제 없어지게 된다. 그러면서 징계를 하겠다라는 입장을 전달했다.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고요. 그런 대상이 누구냐? 현장에 있었던 김병민, 그 다음에는 박민식 부산 북강서갑 위원장, 이학재 인천 서구갑 위원장, 그리고 시당 위원장이에요. 그다음 함경우 경기 광주갑 당협위원장, 김병민 서울 광진갑 당협위원장, 이 4명이 지금 이 징계 대상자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이제 징계 문제가 어떻든 간에 한기호 사무총장이 굉장히 원칙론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기호 사무총장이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이렇게 공식 보고한 걸 보면 실질적으로 윤석열 총장이 8월 중순까지 버스가 출발할 때까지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그야말로 이준석 대표 이 징계를 실제로 강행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요, 또 오늘 저녁에는요, 오 시장과 만찬을 가졌습니다. 본래 어제 회동을 하려고 했었는데 어제는 이 코로나 방역 조치 위반이기 때문에 하지 못하고 오늘 전격적으로 가졌어요. 오늘 그래가지고 오 시장과 이 만찬 후에 이 윤석열 총장이 기자들한테 입장을 밝혔습니다. 특히 입당과 관련해서요. 입당 진짜 8월 입당 맞느냐? 이렇게 얘기를 물으니까 입당 문제를 늦지 않게 결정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8월 국민의힘 입당이 확실하다고 예상하는데 입당하면 하는 것이고 늦지 않게 선택에 관해서 결정을 내리고 국민께 발표하겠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면 그때 말씀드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권성동 의원과 같은 국민의힘 41명이 입당을 촉구한 데 대해서는 이미 들어왔기 때문에 공식화한 것이 아닌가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준석 대표도요. 오늘 최고위원회가 끝난 뒤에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본인은 과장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입당은 확실한다. 그리고 입당 시기에 대해서 윤 총장의 이야기를 들었고 어떻게 시너지를 낼 것이냐에 대해서만 소이해, 즉 약간의 차이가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총장 오늘 드루킹 원죄론에 대해서 또 강력히 반박하고 있어요. 왜 드루킹 원죄론은 뭐냐면은 드루킹 사건 누구 때문에 일어났느냐? 윤 총장이 이러한 국기문란 사건을 제대로 조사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긴 거 아니냐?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답을 해라. 이런 요청을 바로 장성민 이 DJ 국정상황실장이 오늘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근데 참고적으로요, 2018년도 자유한국당이 댓글 수사 전문인 윤 총장을 본부장으로 하는 특별수사본부를 구성해야 한다고 했을 때 왜 침묵했냐? 이렇게 책임론을 제기하고 있어요. 이 문제에 관해서 윤석열 총장은 이런 드루킹 원죄론에 대해서는요, 터무니없는 얘기다. 중앙지검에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해서 드루킹과 공범에 대한 수사를 진행했고 특검팀에도 인적 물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무슨 근거로 그런 얘기가 나왔는지 이해가 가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얘기를 했고요. 그러니까 원천적으로 부인하는 입장문을 낸 겁니다. 그리고 광복절 사면과 관련해서는요, 사면은 국민통합 차원에서 대통령에게 부여한 헌법상의 권한이다. 그래서 이러한 고귀한 권한을 국민통합을 위해서 잘 행사할 걸로 알고 있다. 그리고 항간에는 전직 대통령 사면이 야권을 갈라놓기 위한 정치적 술책이라는 얘기도 나오는데, 헌법이 부여한 고귀한 권한이 그런 식으로 악용되어서는 안 된다. 이런 경계의 메시지를 내놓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요, 이 문재인 대통령 이 정권에서는 박 대통령 카드를 쓰면, 사면 카드를 쓰면 야권이 분열될 수 있다. 왜냐하면은 이 국정농단 적폐수사 누가 했느냐, 윤석열 총장이 아니냐. 그렇다고 본다면 박 대통령이 사면으로 풀려날 경우에는 윤 총장에 대한 거부감이 커지면서 야권이 분열될 것이다. 그런 차원에서 이 사면을 검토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이 얘기에 관해서 강력히 지금 반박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향후 제시할 정책 방향에 대해서는요, 비상식적인 정책을 먼저 짚어 정사하는 게 최우선이고, 코로나와 같은 범유행에 관한 경제 회복, 자영업자 지원, 교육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이 중심이 될 것이고, 서울시 정책도 적극적으로 수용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해서 윤석열 총장은 드루킹 사건과 관련해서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입장 표명을 요구하고 있죠. 더군다나 이 윤석열 총장이 굉장히 강하게 비판을 했지 않습니까? 사실상의 여론조작 지시한 사람 아니냐, 몸통 아니냐, 이것이 상식이다. 이렇게까지 지금 압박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허위범 특검 재수사하고 문재인 대통령 입장을 빨리 표명하라 공세를 퍼붓고 있습니다. 여기와 관련해서요, 이 청와대에서 지금 현재 입장을 발표했어요. 핵심. 그런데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굉장히 민감한, 정말 사과가 필요한 사안에 대한 입장 표명 요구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청와대의 공식적인 답변은 별도로 언급할 내용이 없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말이죠. 청와대 출입기자들이 뭐라고 요구를 했냐면, 윤석열 총장이 특검 재개를 요구하고 있다. 왜? 문재인 대통령이 여론 조작을 지시하거나 관여했을 것이다. 이런 주장이 굉장히 지극히 상식적인 아니냐. 이렇게 비판하기 때문에 특검 재개를 요구했는데 이 청와대 입장이 뭐냐 이렇게 공사하고 있는데, 그러니까요, 여기에 대한 청와대 입장이 뭐냐는 이런 질문과 관련해서는 별도로 언급할 내용이 없다. 이렇게 답변했어요. 이 얘기는 결국 윤석열 총장의 강력한 뭐라고 그럴까요? 이 특검 재개 요구에서 결국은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이것이 나중에 잘못하면 나중에 퇴임 후에 법적 이 소송으로 들어갈 경우에 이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라는 또 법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 법적 책임에 또다시 연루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말을 안 하는 것이다. 저는 그런 판단이 들어요. 그래서 참 이렇게 윤석열 총장이 얘기한 대로요. 그리고 우리 야권에서 일제 이야기하고 있는 대로 청와대 입장이 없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죄가가 클 수 있다라는 해석을 벗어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이런 윤 총장의 입장과 관련해 가지고 지금 여당에서는요, 그야말로 뭐랄까요, 이 문재인 대통령을 빼놓은 여당 지도부에서는 강력히 비판을 하고 있어요. 잘못됐다고.
자, 그러니까 이제 패륜이라는 말까지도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리고 또 특이한 것은 요즘 계속해서 이 청해부대 사건과 관련해서 송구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추경 예산 편성, 즉 재난지원금 지급과 관련해서 전 국민에게 못 주고 88%만 주는 것과 관련해서도 죄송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오늘 마침 김경수가 또 구속됐지 않습니까? 김경수 구속에 대해서는요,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사과, 죄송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 김경수 구속에 대해서도 입장이 없답니다. 자, 입장이 없다라는 얘기는 뭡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정치적으로 대통령이 뭐라고 얘기하든지 간에 찬반 양론이 불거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점을 잘 알고 있어요. 그만큼 휘발성 있는 사안인 것이죠. 그 다음에는 나중에 이것이 법률적으로 문제가 됐을 때, 이 청와대 입장문 그 자체가 또 다른 법률적 쟁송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대답을 안 하고 침묵 이런 얘기를 좀 침묵이다, 할 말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는요, 지금 윤석열 총장 측에서 아주 작심하고 이 이낙연 대표 부인을 지금 현재 저격하고 있어요. 왜냐? 지금 이낙연, 이재명 여권에서 일제히 윤석열 총장 부인 김건희 씨, 이 코바나 컨텐츠, 주가 조작 이런 것들을 대대적으로 지금 공세하면서 검찰에서 재수사가 사실상의 재수사나 마찬가지잖아요. 이렇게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 캠프 법률팀에서 이낙연 부인의 김숙희 씨인데요. 이 개인전과 관련한 그림 판매 의혹, 이것을 갖다가 이 코바나 컨텐츠 전시협찬 의혹과 하나하나 비교를 하면서 강력히 비판을 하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비판문을 내놨는데요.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요, 이 김숙희 씨 같은 경우에는 79년도부터 미술교사를 하다가 2000년에 퇴임했는데 아무런 전시활동 같은 걸 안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2013년도에 처음 전시를 하고 2017년도에 두 번째 전시를 했어요. 자, 이것만 보더라도 김건희 씨가 운영하는 코바나 컨텐츠 전시는요, 결혼 전부터 10년이 넘게 꾸준히 전시회를 주관해 온 거, 이것만 보더라도 얼마나 큰 차이점이 있느냐. 그리고 이 판매 방식과 관련해서 김숙희 개인전의 경우에는 전남도시개발공사가 전남도지사 유력 후보 배우자의 첫 생애 전시에서 그림 2점을 900만 원에 매입했고요. 그 외 그림 3점도 공공기관에 판매했지만은 이낙연 후보 측에서는 구체적인 판매 내역을 공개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또 이 법률팀에서는 코바나 콘텐츠 주관 전시회는 윤 총장 결혼 전 좌천 시절, 그 다음에 중앙지검장 재직 시절 가리지 않고 꾸준히 열렸고, 보험용 뇌물 운운하는 것은 전시회를 준비한 다른 회사 관계자들, 스태프들, 관람객들을 문화예술계에 대한 관람객들과 문화예술계에 대한 모독이다. 그리고 국민의 선택권이 보장되기 위해서는 여야의 검증 기준이 동일해야 하고 수사기관과 시민단체, 언론도 동일한 잣대로 검증해야 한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맞불 작전하는 거 아주 참 잘됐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문화일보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거침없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핵심만 말씀을 드리면 이 정권 한 번만 더 가면 회복 불능이다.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된다. 이런 입장을 내놨고요. 그래서 목숨 걸고 대권에 도전한 것이고, 이 부인은 정치할 거라면 이혼도장 찍고 하라고 할 정도로 반대를 무릅썼지만은 이러한 이 정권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어서 한다. 그리고요, 대통령은 사정정보 수집을 해서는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민정수석실 사정기능이 있는데 이것이 문제가 되고 있어서 본인이 대통령이 되면 민정수석실을 과감히 폐지하겠다. 그리고 국민의 입장과 관련해서는요, 내달에 분명한 입장을 밝히겠다. 이런 이 취지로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어디로 튈지 모른다라는 윤석열 총장의 행보와 관련해서 이거는 잘못된 인식이고 예측 가능성을 중시하겠다. 그리고 지지율은 올랐다 내놨다 본래부터 하는 것이고 일관되게 본인은 뚜벅뚜벅 걸어갈 것이다. 그리고 가족 의혹은 절차대로 검증하면 되는 것이고, 본인과 관련된 문제라면 이것은 국민들이 내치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이러한 의혹에 관해서는 한 점 부끄러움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강력하게 다시 한번 입장을 밝히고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요, 거의 뭐 이제 심야 뉴스인데요. 마치고 또 중요한 뉴스 한 꼭지 정도 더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요, 잠이 안 오신 분들 더워서 제 심야 방송을 들으시면서 잠을 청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편안히 주무십시오.